차 안에는 검정색인데 제가 아까 멀리서 봤잖아요.
와인색이야, 와인색.
와인색, 초콜릿색이죠. 그러니까 차가 되게 이쁘더라고. 여기 닫아도 될까요? 예. 어우, 색깔이 이쁘네. 달린 거는 다 달렸네. <laughs> 박스,
근데 그렇게 달리고.
루프 박스. 이걸 안테나고요? 안테나, 테레비 안테나? 잘 나와요?
지역에 가서 다시 설정을 해야 나와요.
그러니까요. 저거는 지역에 가서 설정을 꼭 해줘야 돼요.
네, 설정해야 나와.
예. 아, 그래, 차 깨끗하네요. 요 대걸레는 차 닦는 거예요? 닦는 거.
차 닦는 거.
사장님 깔끔합니다. 예. 요게 좀 아쉽네요. 요거.
그걸 없애고 싶어요, 나도. 수전을.
이거 다 뜯어내버려요. 이거는 전기만 딱 걷으면요, 빠루로 두 번만 제끼면 날아가요. 얘는 그냥 편백나무 그냥 빠루로 제껴야 돼요. 이거 다 보시면 이거 타카 써놨잖아요. 이거 뭐 보드로 풀르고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빠루로 제끼면 <laughs> 날아갑니다. 이거. 여기다 여기까지 타카로 저기 잘라 가지고 드러낸 다음에 레일을 심어요. 두 개. 그리고 사장님이 필요하신 거 뭐 냉장고, 전자레인지 딱 그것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 다 뜯어내고 싶다, 뭐 그런 게 있죠. 그럼 그렇게 작업만 하면 돼요.
사장님 차 좀 조금만 좀 뒤로 좀.
예. 돈도 솔찬게 나와요.
그렇겠지.
많이 벌어서 모아야 돼요. <laughs> 적금을 들든가 이걸 하기 위해서. <laughs> 그렇게 하면 사장님이 편하시게 이 등받이를 좀 더 제낄 수 있고, 앞으로 캠핑 갔을 때는 확 밀 수 있고, 그런 게 좀 장점이 돼요.
네, 맞아요.
타시다가 돈 많이 매면 <laughs> 그때 슬슬 하시고, 뭐 일 제일 없을 때는 우리가 12월부터 2월까지는 개발을 하거든요. 뭐 제품 개발, 뭐 테스트 막 이런 거 할 때가 한 3개월 정도 해요. 전 직원이. 그때 오면은 좀 헐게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때는 일이 없어 갖고 개발하거든요. 예, 그때 이런 거 이렇게도 한번 해봐 달라, 저렇게 해봐 달라, 이제 그런 분들이 그때 다 오셔요. 요걸 좀 해보고 싶다. 예, 그런 거.
그리고 지금 오신 거는 무시동 히터가 <laughs> 지금 그 중국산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좀 신규로 설치하러 오셨어요. 이거 무게도 차 사신 지 얼마 됐어요?
차 좀 뺄게요. 차요? 올 3월 달에.
3. 검사를 몇 번 받으셨어요?
검사 2번이요.
두 번 받으셨어요? 연식이.
10년.
아, 2010년식. 아, 그게 좀 아쉽네. 어우, 휠도 뭐, 가오지네, 아주. 네? 앞에 캘리퍼도 뭐, 브렘보 갖다 붙여놨네. 이야. <laughs> 차는 관리는 잘 됐네요.
아유, 처음에 올 때는 말도 못했어요. 차 꼬라지 안 됐어요.
아니, 소리도 굉장히 좋은데? 부드러운데?
예, 이게
예.
처음에 내가
그거 민성씨 스타리아 건데요. 그거 보관해야 돼요. 예, 예, 멀티시트. 그리고 오늘 또 들어와요. 멀티시트 또 한 차 들어와요. 네네. 차는 사장님이 중고차를 사셨다고 그러는데, 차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생명이 연장이 되든가 폐차가 되든가 그러는데, 이 차는 차주님을 잘 만나신 것 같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네. 차도 이쁘게 만들었고. 요쪽 뒤에는 한 판 도색했는데, 요쪽 뒤에
표시가 안 나오네.
띠가 없잖아요. 보시면 띠가 여기까지만 있고 여기는 없잖아요.
아,
딱 보면 모르세요?
그것까지는 생각도 안 하고.
아, 여기는 있고 여기는 없잖아요. 그럼 이거 한 판 한 거거든요. 여기서 끊었네. 여기서 끊고 여기는 한 판 했어요. 교체는 아니고 제가 보니까 빠다질 만한 것 같아요.
그걸 또 거기는 또 안 받네.
네, 네. 그렇다고 뭐 수리가 나쁘게 되진 않았을 것 같고 잘 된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도 외판상은.
그러니까 색상이 표시가 안 나니까.
예, 잘 맞춘 거예요. 칼라도 잘 맞췄네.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띠 하나 구해서, 예, 여기 그 현대에서 요거 사진을 찍어 갖고 요거 띠를 달라고 그래야 돼요.
그래야 되겠네.
이게 20년식이나 18년식 이상의 어반에 들어가는 띠예요.
네,
예, 그 띠를 달라고 그러면 돼요. 히터는 설치하는데 한 3시간, 4시간 걸리시고요.
이건 뭐야? 이거 사장님은 무슨 낚시 하세요? 바다. 아, 역시 남자는 바다, 민물 다 해야 돼.
요즘 갈치가 난리 났는데.
갈치?
네, 저 어디야?
예.
그 통영에서 들어가는데 막 하루에 70마리, 80마리씩 잡는 거예요.
갈치는 그냥 사 먹는 걸로. <laughs>
아니야, 그 포인트에 가서 하루에 막 80마리씩 잡는 거예요.
이거 뚜껑식 조금 불편하지 않으세요?
불편하죠.
조금 불편하세요? 많이 불편하신가 보네. 인상 박박 쓰시는 게. <laughs> 요거를 제가 한번 열어봐도 돼요? 네. 아, 역시 틈이 없네요. 꽉 찼어요. 저거를, 저기를 뚜껑을 이렇게 뒤에 뚜껑까지 잘라 가지고요. 사장님이 원하시는 만큼 저 앞에도 공간이 있으면 서랍 완장으로 한 방을 따요. 레일을 심으면은 더 좋은데, 레일을 심으면 이 나무 자체가 집성목이라 약해요. 그러니까 레일 없이 모노 그냥 힘으로 밀고 당겼다. 그거 하면은 사장님이 편하시죠. 그냥 쑥 잡아 빼면 서랍으로 바뀌니까.
아, 이거 물건 꺼내자마자 위로다가 열어야 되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.
그렇죠. 이렇게 꺼내려고 하면 얘를 다 열어야 되죠.
네, 맞아요. 위에서 열어야 되니까.
네. 그런 걸 저희가 돈 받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열심히 저축하셔갖고 적금 들어서 리모델링 싹 한번 하시죠.
적금 들어야 되겠네. 아니면 여기 하나 끌고 가던가.
<laughs> 아니, 이거 좋아요. 이거 잘 만들었어요. 옆에 장도 수납장 있잖아요. 그럼 이게 쓸모가 있는 거거든요. 이거 다 살려놓고 요거하고 그것만 하면 돼요.
앞에는 나는 저기 수전이 진짜 필요가 없더라고, 저거는.
아, 수전.
네, 쓸 일이 없더라고요.
그래, 저런 거 다 뜯어내버리는 거지 뭐.